오늘의 책은 서울대 소비트렌드 분석센터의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삼입니다. 일. 평균 실종. 시장, 사회 개개인의 삶과 가치관에서 평균이 사라지고 있다. 양극화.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빈자는 더 빈자가 되었다. 초고가 혹은 초저가 제품을 찾는다. 일 분 미만의 짧은 영상 콘텐츠와 긴 글 콘텐츠인 블로그가 인기다. 원격 수업으로 인해 상위권과 하위권이 늘어나 중간이 사라졌다. N극화. 과거에는 소비자들이 대중의 취향을 따라가고자 했다면 오늘날에는 자신만의 특별한 취향을 갖는 것을 더 선호한다. 사람들로 북적이는 hot place가 아니라 나만 아는 hip place를 찾아다닌다. 단극화. 구글, 유튜브 등 우세를 점한 플랫폼 서비스는 시장을 독점하고 있다. 이제 평균적인 무난한 생각, 평범한 상품, 괜찮은 서비스로는 성공할 수 없다. 평범하면 죽는다. 특별해야 한다. 이. 오피스 빅뱅. 재택근무, 자율출퇴근제 등 보수보다 업무 환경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기업들은 역량 있는 인재를 영입하고 이탈을 막기 위해 노력한다. 하지만 조직 밖에서 수익을 창출하는 프리랜서들이 늘고 있다. 코로나가 일의 의미를 재정의하는 계기가 됐다. 개인, 임원이 될 때까지 회사 다닐 마음이 없다. 이직과 퇴사를 긍정적으로 바라본다. 오히려 이직을 못하면 후배에게 능력 없는 고인물로 비춰질까 우려한다. 기업, 월급은 당연하고 사내복지에 관심을 쓰고 있다. 인사팀과 별도로 업무 환경과 복리후생 컨설팅을 위한 피플팀이 신설되고 있다. 대프리랜서 시대. 조직에서 벗어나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자유롭게 일한다. 기업도 인재를 고용하는 것이 아니라 임대한다. 삼. 체리슈머. 한정된 자원을 극대화하여 활용하기 위해 다양한 알뜰 소비 전략을 펼치는 소비자. 조각 내어 산다. 조각 전략. 필요한 만큼만 소량 구매한다. 예로 마트나 편의점에 소포장 제품이 있다. 함께 산다. 반반 전략. 꼭 사고 싶지만 혼자서 비용을 전부 지불하기엔 부담스럽고 조각내기도 어려울 때 비용과 효용을 나눌 사람을 찾는다. 예로 공동구매가 있다. 유연하게 산다. 말랑 전략. 장기 계약의 노예가 되는 것보다 언제 어디서든 해지할 수 있는 유연한 계약을 선호한다. 예로 유연한 구독 서비스, 미니보험이 있다. 기업들은 작은 샘플 또는 아주 짧은 기간 동안 서비스 경험을 통해 브랜드 친숙도 향상과 다른 상품에 대한 관심으로 연결되도록 하고 있다. 사. 인덱스 관계.
인간관계에 각종 색인을 뗐다 붙였다 하며 효용성을 극대화하는 관계관리. 목적 기반의 인간관계가 증가하고 있다. 예로 창업 동아리, 결혼정보 업체 가입 증가가 있다. 친하다의 정의는 얼마나 자주 만나는가가 더 이상 아니다. 온라인으로 만나는 것이 가능해진 지금 대면 만남은 여러 방법 중 하나일 뿐이다. 관계는 전략적으로 관리된다. 마음이 잘 맞지 않는 상대에게 억지로 나를 맞추기보다는 관계를 정리하고 새로운 만남을 준비한다. 예로 에스엔에스 계정 폭파, 연락처 정리가 있다. 오. New demand 전략. 제품과 서비스가 지속적으로 상향 표준화되는 시장 상황에서도 불가항력적인 수요를 만들어내는 수요 창출 전략. 교체 수요의 창출. 사용 중인 제품에 문제가 없는데도 새 물건으로 교체하게 만든다. 예로 매년 출시되는 스마트폰, 현대의 제네시스와 같은 프리미엄 브랜드 런칭이 있다. 신규 수요의 창출. 전에 없던 새로운 제품을 개발한다. 예로 신발을 보존하고 전시하는 엘지전자의 쇼케이스가 있다. 소비자는 언제 물건을 바꾸고 구매하는가? 훌륭한 상품이 많이 팔리는 것이 아니라 많이 팔리는 상품이 훌륭한 것이다. 해답은 항상 고객에게 있다. 고객이 아닌 다른 곳에서 가져온 해답은 결국 독선적 의견일 뿐이다. 육. Digging 모멘텀. 자신의 취향에 맞는 한 분야에 깊이 파고드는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 콘텐츠, 연예인, 제품, 경험에 몰입한다. 남들보다 더 전념해서 즐겼음에 재미를 느끼고 이를 소통하며 자랑한다. 기업이 만드는 문화나 생태계에 좌우되지 않고 오히려 전략의 방향을 주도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 컨셉형 digging. 특이한 컨셉에 몰입한다. 예로 극사실 서사 컨셉의 쇼박스. 하나의 컨셉에 몰두하는 오늘의 랜덤 지식봇. 무례한 컨셉의 식당이 있다. 관계형 digging. 타인과 소통하며 특정 대상에 함께 몰입한다. 수집형 digging. 요즘은 수집에서 멈추지 않고 적극적인 자랑질이 뒤따른다. digging에 진심인 사람이 많아지면서 엔터테인먼트, 콘텐츠, 취미, 키덜트 등 관련 산업도 함께 성장하고 있다. 칠. 알파 세대가 온다. 엠지세대를 부모로 둔 이천십 년 이후에 태어난 십삼 세 이하의 어린 친구들이다. 태어나면서부터 디지털 기기와 함께 생활하는 진정한 디지털 원주민이다. 알파 세대의 가장 일반적인 꿈은 백만 구독자 유튜버다. 공부를 잘하는 것이 다가 아니다. 자신의 영역에서 하나만 잘해도 인정받는다. 특정한 분야에서 수준이 높은 개개인이 존재한다. 자기중심성이 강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나라고 믿는다. 코딩 교육은 필수가 됐다.
프로그래머를 넘어 전체를 보고 설계할 수 있는 architect가 되기를 원한다. 경제, 소비, 투자에 대한 교육에 열심이다. 팔. 선제적 대응 기술. 고객의 사용 흐름을 읽음으로써 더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기술. 나아가 고객이 필요로 하는 것을 표현하기 전에 고객을 위한 기능을 수행하는 기술. 궁극적으로는 고객이 필요를 깨닫기도 전에 미리 솔루션을 제공해 불편함을 해소시켜주는 기술이다. 일 단계 정보 제공. 상황에 맞춘 정보를 적시에 제공한다. 예로 배달앱의 예상 소요 시간이 있다. 이 단계 맞춤 조정. 사용자에 맞춰진 기능이 맥락에 따라 자동으로 변화하고 구현된다. 예로 주변 조도에 따라 자동으로 밝기를 조절하는 디스플레이 기능이 있다. 삼 단계 예측 수행. 패턴을 통해 앞으로의 일을 예측해 사전에 조치를 취하는 기술이다. 예를 들어 고령자의 움직임이 평소와 달라지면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의료진에게 알린다. 구. 공간력. 사람을 모으고 머물게 하는 공간의 힘. 실제 공간은 단지 온라인의 상대 개념이 아니다. 자기만의 매력으로 무장한 실제 공간에는 아무리 정교한 가상 공간도 따라올 수 없는 강력한 힘이 존재한다. 인력. 공간 자체의 힘으로 사람을 이끈다. 스타필드, 롯데월드와 같이 점포의 크기를 키워 많은 고객을 유인한다. 반대로 이케아랩과 같이 점포의 크기를 축소해 도심으로 파고들어 고객과 접점을 확대한다. 연계력. 가상과 현실을 연결한다. 입어보고 싶은 옷을 앱에 추가한 후 실제 피팅룸으로 입장하면 가져다준다. 확장력. 현실 공간과 연계된 메타버스이다. 브이알 판교랜드는 스마트폰을 통해 매장을 삼백육십 도 둘러볼 수 있다. 십. 네버랜드 신드롬. 나이 들기를 거부하는 피터팬들이 많아지고 있다. 어린 시절로 돌아가다. 어른이들이 이끈 포켓몬빵의 유행이 있었다. 장난감 업계에서 앞으로 주목할 소비자층으로 키덜트를 꼽는다. 나이 들음을 거부하다. 젊은 외모는 자기 관리의 척도로 여겨진다. 아이처럼 재밌게 놀다. 예로 실력 향상보다 즐거움에 중점을 둔 명랑골프. 가벼워진 주제들을 다루는 카드뉴스, 그림 일기 등의 콘텐츠들. 의학의 발전으로 인간에게 주어진 추가 시간은 노년이 아닌 청년기의 연장이다. 초고령 사회 진입을 앞두고 많은 문제도 예상된다. 하지만 생물학적 나이가 많아져도 시장 및 사회 분위기가 활기를 잃지 않고 역동성을 띨 수 있다는 긍정적 전망도 있다.